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랜선아지트입니다.
랜선아지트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무엇이죠?
네, 오늘은 자살에 관련해서 예방교육을 좀 진행해 볼까 해요.
음, 네, 한번 저희 자살 예방 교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일단은 자살에 대해서 정의를 좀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저도 좀 궁금했어요. 자살이란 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 궁금했었는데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일단은 자살 한자로 보면 스스로 예, 죽는다라는 뜻이죠.
음,
스스로 목숨을 끊는 행위를 말하는데 그냥 한 개인이 세상을 살다가 죽어 없어지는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 개인에게 심각한 고통을 주는 네, 위기나 어려움을 탈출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겠죠.
음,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자살 행위로 인해서 죽음을 초래하는 경우로 자신에게 손상을 입히는 행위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자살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자살이 이루어짐으로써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남은 친구들, 가족들, 뭐 그리고 친지들에게 심각한 후유증을 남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살의 이유와 목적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자살의 이유는 복합적이며 어, 예측이 어려우나 우울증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어, 학업, 가정불화, 대인관계, 폭력 등의 스트레스가 자살 유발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목적 같은 경우는 심리적 고통으로부터 어, 완전히 벗어나 삶을 끝내려는 것을 말합니다. 네, 자살 예방 오엑스 퀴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엑스 퀴즈.
네,
자, 지금부터 문제가 나갑니다.
나갑니다.
네, 자살을 생각하는 친구에게 관심을 기울여주는 것이 자살 예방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오, 엑스.
어, 선생님 정답은 무엇이죠?
네, 답은 X입니다.
아, X군요.
네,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현재 마음의 고통이 심한 상태여서 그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 것이고 반드시 죽기를 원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네, 자살을 생각하는 친구가 처음에는 도움을 거절할 수가 있으나 관심을 가지고 함께한다면 친구의 자살 위험을 예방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자살하는 친구의 어, 자살 위험 신호는 관심이 있으면 발견할 수 어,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이 무엇이죠?
자, 두 번째 문제는 O입니다.
어,
예, 자살하려는 사람들은 평소와 다른 말과 행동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를 자살의 위험 신호로 평가할 수 있으며 관심을 가진다면 충분히 위험 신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음,
자, 세 번째 문제 보실까요?
네.
네, 자살하려는 사람은 사전에 신호를 보낸다. 오, 엑스. 이게 좀 어려운 문제죠.
어, 이건 좀 어려운데요.
네. 자, 선생님 답이 어떤 거죠?
어, 이 문제, 세 번째 문제의 정답은 O입니다. 자살 시도자 열 명 중 여덟 명은 자살 의도에 대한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이 신호를 잘 알아차린다면 자살도 예방이 가능하다는 사실 기억해 두십시오.
자살에 대해 언급하는 사람은 단지 주의를 끌고 싶기 때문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이 무엇이죠?
자, 정답은 X입니다.
어,
자살에 대한 언급은 도움을 찾는 외침입니다. 사소한 언급이라도 경청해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음, 매우 중요합니다.
네, 자살을 직접 언급하는 것은 자살을 부추기는 것이다. 오, X.
정답은 X입니다. 직접적으로 자살을 언급하는 것은 자살하려는 사람에게 힘듦을 이야기해도 좋다고 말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즉, 자살을 직접 언급하는 것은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자, 자살 예방 교육의 마지막 챕터가 남았습니다. 이 마지막 챕터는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하는 그런 활동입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어, 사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사례들을 듣고 어, 친구들이 생각하는 도움이 되는 말, 도움이 되는 행동들을 생각해서 저희 카카오 채널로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는 푸짐한 선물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 정답이랄 건 없죠. 사실 자신의 생각, 생각을 적어서 보내주는 친구들에게는 저희가 준비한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자, 그럼 첫 번째 사례 가보도록 할까요?
가볼까요?
네. 매사에 열심히 하고 활달했던 세모는 요즘 학교를 종종 결석한다. 왜 학교에 오는지 모르겠다는 말을 자주 한다. 방과 후에도 집에 가지 않고 이것저것 방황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된다. 우울하고 슬픈 표정으로 나는 혼자야. 학교 가는 게 너무너무 두려워. 세상에는 나 혼자야. 내 주위엔 아무도 없어. 라는 말을 자주 하고 며칠 전 에스엔에스에 내가 사라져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겠지? 라는 글을 남겼다. 어, 여기서 보면은 자살 징후가 굉장히 많이 보이죠.
그쵸?
어, 왜 학교에 오는지, 그러니까 요즘 들어 좀 우울해하는 부분, 모습도 보이고, 어, 일상생활을 자체를 거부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음, 우울해하는 부분. 네. 음, 맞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자살을 언급하는, 네, 그런 행위도 보였죠.
언급하는, 어, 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친구에게, 세모에게 도움이 되는 말과 도움이 되는 행동 어떤 게 있을지 도움 말, 도움 행동 따로 분리해서 저희 쪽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도 있으니까 첫 번째 사례, 두 번째 사례 아무거나 선택해서 도움말과 도움 행동 저희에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두 번째 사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사례. 어, 소심하고 착한 네모는 학교 일진 형들에게 괴롭힘을 당한다는 소문이 있다. 그래서인지 멍자국이 보이기도 하고 늘 우울한 표정으로 눈치를 보기도 한다. 얼마 전에는 손목, 손목에 칼로 그은 상처가 보이기도 했다. 옆반에 다니는 네모와 같은 동네에 사는 친구에게 죽고 싶어, 난 짧게 살 거야 라는 말을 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오늘 나에게 아끼던 게임 아이템을 주었다.
네, 아, 그쵸.
여기서도 역시 자살 징후가 보이죠. 자신에게 아끼는 물건, 자신의 그러니까 주변을 정리하고 물건을 친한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이런 부분들이 또 자살 징후 중에 하나죠.
물건 맞아요. 음, 전해주고. 맞습니다.
자, 이 메모를 돕기 위한 도움 말과 도움 행동 역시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 자살 예방교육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네 번째 챕터에 어, 사례 일 번, 이 번을 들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어, 도움말, 도움 행동 이걸 저희 카카오 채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푸짐하고 다양한 선물을 드릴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주위에 혹시 이런 자살을 생각하는 친구나 혹은 자신이 너무 우울해서 자살을 생각한다 하시면은 저희 이거 밑에 자막에 보시면은 저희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들 전화번호가 있어요.
음.
이쪽 기관과 랜선 아지트로 꼭 연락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콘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그럼 다음번에 새로운 콘텐츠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